자, 오늘 공부할 문제는 우리나라의 산업이 발달해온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먼저 산업의 발달. 우리나라는 시대에 따라서 발달한 산업이 변화해 왔어요. 계속 달라졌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먼저 1960년대 이전에는 농업, 농사 짓는 거죠. 네, 물고기 잡거나 그런 것들, 임업, 네, 나무에서, 숲에서 나무를 캐거나 아니면 숲에 관련된 이런 일들, 임업 중심의 산업이 발달했었어요. 왜냐면 이때는 우리나라가 가진 게 없었기 때문에 자연에서 얻는 것 위주로 산업이 발달됐습니다. 60년대가 되면서 섬유, 시멘트, 비료, 정유 산업이 발달했는데요. 섬유 산업은 지금 사진에 보는 것처럼 여러분 옷을 만들거나 아니면 그 옷감들을 만드는 산업이고요. 그 다음에 시멘트, 지금 시멘트 공장의 모습인데 시멘트나 비료, 정유 산업 이런 것들은 1960년대에 발달이 됐어요. 근데 이제 이런 섬유, 시멘트, 비료, 정유 산업을 경공업이라고 해요. 경공업, 경공업이라고 하는데요. 자, 경공업이 뭐냐면 이 경자는 가벼울 경자, 공업할 때 공업이고 가벼운 공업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공업을 시작할 때 큰 무겁고 여러 큰 장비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공업. 자, 옷 만들고 이런 거는 큰 게 안 들겠죠. 시멘트, 비료, 정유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큰 공장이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공업 중에서는 다른 공업들보다는 좀 경공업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1970년대 와서는 석유화학, 그 다음에 조선, 전자, 제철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자, 지금 사진에 보이는 모습은 제철이에요. 철을 만드는 공장. 그 다음 석유화학은 이제 석유를 추출해서 뭐 석유를 만드는 작업도 있을 거고, 아니면 석유를 통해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만드는 산업들. 조선은 배 만드는 산업이죠. 그 다음에 전자는 여러분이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전자기기를 만드는 산업. 예, 조선 배 만드는 산업. 1970년대에는 이렇게 석유화학, 조선, 전자, 제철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자, 80년대에 와서 이제 자동차, 우리나라 자동차 많이 수출하죠. 자동차 산업, 그 다음 정밀 기계 산업. 그냥 단순한 기계 아니라 조금 구체화된 정밀한 작업을 하는 기계 산업이 발달하게 됩니다. 자동차를 만드는 모습이고, 자, 이런 정밀한 기계들 만드는 모습이에요.
자, 1990년대 와서는 지금 컴퓨터를 만드는 모습인데 컴퓨터 산업, 그 다음에 지금도 여전히 많이 팔고 있는 반도체, 그 다음에 정보통신 산업이 발달하게 됩니다. 이 반도체를 만드는 모습이에요. 자, 2000년대 이후에는 서비스업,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진을 보면 선생님들이 뭐 영상을 찍어서 이런 인터넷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다 서비스업이죠. 서비스업, 그 다음에 첨단산업, 지금 사진에 보이는 모습은 약을 만드는 모습 같아요. 네, 의료약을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첨단산업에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비행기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우주로 가는 산업들 있죠. 로켓을 만드는 그런 산업들, 우주항공 산업들이 2000년대 이후에는 발달하게 됩니다. 네, 요즘 떠오르는 산업으로는 캐릭터 산업, 여러분이 어렸을 때 좋아했고 여전히 좋아하는 뽀로로, 아니면 이런 타요버스 같은 캐릭터 산업이 발달해요. 자, 우리나라의 산업의 발달 과정을 보면 과거의 농업업 중심에서 공업, 서비스업 중심으로 변화했고요. 과거의 경공업 중심에서 지금의 중화공업, 첨단산업 중심의 발달이 있었습니다. 네, 우리나라 산업의 발달 과정을 살펴봤고 수업 시간에 더 자세한 활동과 놀이 등을 통해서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디딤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